들어, 힘, 힘. 우와. 우와. <laughs> 펄 쳐, 뻥 쳐봐, 펄 뻥. 우와, 잘한다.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, 꽝. 팔 안 아파, 하민아? 손으로 쳐, 손으로. 우와. 뿡, 뿡. 얍, 얍. 발로도 빵.
하나, 둘, 셋.
<laughs> 우와, 뭐야, 구멍 냈어? 구멍 냈어? 우와. 잘한다. 어? 두꺼봐, 두꺼봐, 두꺼비 집 아니야? 두꺼봐, 두꺼봐, 헌집 줄게. 어, 두꺼비 집이 됐네. 와, 잘한다, 빈. 꽝, 꽝, 꽝. 하민아, 왼발도, 왼발도. <laughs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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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탔다, 올라탔다, 올라탔어, 올라탔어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, 뭐야, 뭐 하는 거야? 뽀뽀했어? 어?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와우. 야. 아이, 잘하네, 빈. 오, 팔 아픈 거 아니야, 하민아?